아브라함의 계명과 언약의 갱신, 그리고 언약의 표징으로서 말씀하신 이 할례를 명령하는 본문의 이 사건들은 17장 1절에서 명시하는 바와 같이 아브라함이 99세 되던 해, 즉 이스마엘이 13살이 되던 때에 벌어진 사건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아브라함 언약에 의해서 태어나게 될 이 적자이면서 상속자가 될 그 이삭이 태어나기 1년 전에 이 아브라함 가정 전체의 신앙을 재정하기 위한 일종의 예비 조치로서 발생한 사건들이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5절에서 이야기하는 바와 같이 이 아브람이라는 이름에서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그 이름으로 이 바뀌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이 고귀한 신분을 강조하던 이 아브람이라는 이름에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으로 갖는 이 공적 신분을 강조하게 되는 아브라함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사건이 본문 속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이름이 개명되어진 사건은 본인이 원해서 본인 스스로 이 개명을 하게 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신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름을 바꾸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아브라함이라는 이 존재와 운명이 이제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제 행하며 나아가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 계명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타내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바꾸는 이 사건을 통해서 택한 백성의 영원한 믿음의 조상으로 이 아브라함이 승인되었음을 공식적으로 나타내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한편 언약 체결에 대한 이 증표로서 요구하시는 이 할례의 사건은 신약시대의 세례를 예표하는 증표로 해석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처음 언급되어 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민족의 이 의무로 간주되어진 이 할례 사건은 죄와의 단절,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의 구별, 하나님 앞에서의 성결, 그리고 하나님 백성 공동체의 소속을 상징하는 의식으로 나타나어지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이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할례를 요구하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름받은 인간이 새로운 각성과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의식이다라는 사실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성도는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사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의 징표로 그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꾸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고귀한 아비라는 의미를 가졌던 아브람에서 이제 열국의 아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성경에서 이렇게 이름을 바꾸는 것, 개명하는 것은 단순한 호칭의 변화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인에게 있어서 이 이름을 바꾼다라는 것은, 그리고 히브리인에게 있어서 이 이름이라는 것은 이 호칭의 차원을 넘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전 인격과 그리고 전 생애를 대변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이름인데, 이 이름을 바꾼다라는 것, 히브리 사회에서 이름을 바꾸고 개명을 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생애에 중요한 변화나 또는 그가 새로운 삶과 새로운 생애를 살게 될 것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이 이름이 바뀌어지게 된 것은 이제 아브라함이 그의 인생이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생애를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아브라함은 이 자신이 이름이 바뀌어지고 난 이후로 이름이 바뀌기 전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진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는 그런 믿음의 조상이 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이름이 바뀌어짐으로 이전보다 새롭고 달라진 삶을 살아나갔던 이런 성경 속의 인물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달라지고 변화된 모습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새롭게 이름이 개명되어져서 그 바뀐 이름처럼 새로운 삶을 살아나갔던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로 개명된 야곱이 있었고, 또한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는 이름에서 마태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진 예수님의 제자도 있었습니다. 또한 시몬이라는 이름에서 개명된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으며, 너무나도 유명한 사울에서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개명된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과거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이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과거 우리가 지니고 있었던 이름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세상 사람, 죄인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분을 영접함으로 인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에 참여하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새로운 이름이 부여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도라는 이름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우리가 새롭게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성도요 그리스도인 된 우리 모두는 죄인이었을 적에 부패하고 죄악된 삶의 모습을 완전히 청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새롭게 부여되어진 그 이름에 걸맞는 거룩한 삶, 정결한 삶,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나가는 하나님 백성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의 개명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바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새롭게 부여되어진 이 새로운 이름을 기억하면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 모두는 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에게 부여되어진 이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이름에 걸맞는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거룩히 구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재차 말씀하십니다. 본문 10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라고 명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할례라는 의식은 남성의 생식기의 포피를 제거하는 의식입니다. 이 의식은 당시 이 중근동 지방에서도 널리 시행되어지고 있었던 풍습이기도 한데요. 오늘 특별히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할례라는 의식을 아브라함에게 행하라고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이 할례의 의식을 통해서 이 선민의 표식을 삼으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그에게 들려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이 할례를 명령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이 할례라는 의식은 이 언약의 표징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세상 사람들로부터 이방인으로부터 구별되어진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의식이 되어졌습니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의식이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받으라라고 명령하신 데에는 단순히 어떤 구별하려고 하는 그런 의식으로서 이 할례라는 의식을 행하라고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자기 백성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 할례 의식을 명령하신 것처럼 이를 통해서 자신을 죄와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여서 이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넓은 의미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명령하고 계시는 이 할례라는 의식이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믿음으로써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 우리 모두는 이러한 의미를 기억하여서 우리 스스로를 세상으로부터 그리고 죄악으로부터 거룩히 구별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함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대속의 은혜를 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라는 의식을 행하라고 명령하신 바를 기억하면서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죄악을 잘라내는 영적인 할례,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나가는 마음의 할례를 날마다 행하며 나아감으로 인해서 세상과 죄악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된 나 자신을 우리가 온전히 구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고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거룩한 영적인 할례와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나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하늘 백성의 삶을 살아나가고자 힘쓰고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는 신명기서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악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날마다 바르게 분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새롭게 주어진 이 하루 속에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구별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도 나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거룩하게 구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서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